예. 대통령실 우상호 정무수석입니다. 대통령님과 여야 지도부 회동에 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오늘 회동은 낮 12시부터 1시 45분까지 시종일관 진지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모두 발언은 공개되었으므로 비공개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통령님은 G7 방문 시 외국 정상들이 환대하고 또 성의 있게 대화 나눴던 부분들을 설명하셨고, 특히 일본 총리가 한일수교 60주년 행사에 직접 참석하신 것에 대해서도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이에 대해 여야 지도부 모두 공감하였습니다. 둘째, 야당 지도부는 김민석 총리 후보자의 검증 내용에 상당한 문제점이 있다고 지적하였고, 또 검증에 임하는 태도에 대해서도 부적절하다는 문제 제기를 하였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청문회 과정에서 본인의 해명을 지켜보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김병기 대표가 모두 발언에서 제기한 인사청문회 제도의 개선에 대해서도 공감한다는 의견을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가족의 신상까지 다 문제 삼는 분위기 때문에 능력 있는 분들이 입각을 꺼린다는 고충도 설명하셨습니다. 셋째, 상임위원장 배분 문제에 대해서도 야당 지도부의 입장을 경청하면서 이는 국회에서 여야 간에 잘 협상할 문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넷째, 대통령님은 송언석 대표가 경제정책 전문가이니만큼 경제 분야에 대한 몇 가지 문제를 질문하셨고, 송 대표는 실업급여 문제, 코로나 시절 부채 문제 등에 대한 해결 필요성을 제기하면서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여러 생각을 설명하였습니다. 다섯째, 대통령님은 대선 시기 양 후보 측의 공약 중 공통된 부분은 이견 없이 실천할 수 있지 않겠는가 관심을 표명하셨고, 여야 지도부는 이후 검토해 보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회동은 대통령과 여야 지도부 간의 격의 없는 대화를 시작하였다는 데 서로 의미를 부여하였습니다. 또한 향후 이런 만남을 자주 갖기로 하고 정리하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